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어떤 시골을 갈라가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티비에서 이상한 곳이 나와가지고 거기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제가 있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강원도에 있는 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장소는 한 방송사에서 유령 마을이라고 소개되었고 이곳의 진실을 찾기 위해 소유자를 찾아다녀봤지만 현재는 찾아볼 수 없는 업체의 흔적, 이런 상황이고 심지어 관할 지자체에 문의를 하였지만 관할 지자체마저도 손을 쓸 수 없는 말 그대로 유령 마을인 이곳에서 저는 이번에 업그레이드한 그곳의 캠핑 용품을 가지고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은 세계 종말 속에 살아남은 삼 인의 심정을 느껴보기 위해 이박 삼일을 지내보려 떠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 게스트 호황도 참여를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서쪽에서 출발을 하여 저번 여행의 경험상으로 백 킬로미터가 약 두 시간이라는 데이터로 세 시간 안에 도착을 하려고 노력을 하였지만 서울의 교통 상황을 생각 못했습니다. 심한 교통정체에 멘탈이 흔들렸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은 마음이죠. 하지만 번호판은 꺾이고 말았습니다. 예상 시간에 맞추기에 가는 길 보이는 자동차 정비소에라도 가서 해결을 하였지만 서울을 통과하는데 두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지만 백 킬로미터는 찍고 쉬어야 했기에 하남을 지나 팔당 터널을 타주고 팔당댐을 제낀 후 이 양평을 지나 드디어 강원도의 이정표가 보입니다. 강원도 왔습니다. 비 온다 그랬는데 비도 안 오고 겁나게 춥습니다 지금. 아, 강원도 너무 춥네 이거. 벌써 한 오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지금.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마지막 커피. 아, 춥죠?
아, 네, 알겠습니다. 추워요. 조졌는데요?
왜요?
저번에 군청에다가 그 문의 남긴 거 있었잖아요.
네. 네.
답장 와가지고 전화해봤거든요.
네.
주인이 있는 땅이라는데요?
그 주인 있겠죠, 당연히.
아니, 그, 예.
아, 방송에, 아, 방송에서 없다 그랬어요? 그 방송에서는 못 찾는다 그랬어요. 토지 대장 그 해서 했는데 회사도 사라지고 주인도 없는 버려진 땅이다.
근데 그 방송이 이 주 전 방송.
어.
근데 주인 바뀌, 재작년에 바뀌었대요.
이 새끼들은 뭐하는 새끼들이지? 라는 표정과 함께 구랄 수도 있죠.
예?
구랄 수도 있죠, 걔네들이.
군청이요?
네, 그게 현실을 부정하는 사람이 나오기 시작했고 다 잣된 거잖아요.
군청에 구라를 쳐요. 잠깐만.
그렇죠. 이미 반 이상 오지 않았어요?
지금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어요.
<laughs>
계획에도 없던 일이 발생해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를 했지만 아주 쉽게 토지대장을 물어 열람할 수 있었고 심지어 군청 말대로 주인이 바뀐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방송과는 다르게 아주 쉽게 번호를 찾을 수 있었지만 캠핑을 할 수 있다는 답변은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좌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계획했던 종말 속 생존자의 캠핑은 날아갔고 바로 한 목표에 다 와서 컨텐츠는 실패하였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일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하며 걷다 보니 와, 멋있다.
와, 빡세다.
완성이 되지 않은 모습의 건물들이 나란히 있었고 야, 씨. 마치 좀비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때요? 어, 뭐야 이거? 어, 누가 이거? 어, 어, 뒤에 저거 뭐예요? 저거 뒤에 창문에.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이런 식으로 마을 단지를 만든 거죠, 이걸. 실내마저도 완성이 되진 않았지만 저기 텐트를 피면 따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지는 생각보다 꽤 넓었고 드디어 저희가 지내려 했던 베이스 캠프까지 다 왔습니다.
알포인트 알아요?
알포인트.
어, 알포인트네?
알포인트예요.
무슨 소리야? 깜짝.
발, 발, 발 걸고 바닥. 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바닥에.
와, 근데 왜 저? 아니 근데 왜 저기서 소리 나요?
아, 이게 연결돼 있어. 바닥에 이거 봐요, 이거.
오랜 시간 방치되었는지 바닥은 다 덩쿨이었습니다. 어때? 뒤에 저희가 묵으려고 했던 캠프 장소. 여기가 뒤에 스키장, 여기가 리조트여가지고 했는데 이게 망해버려서 이십 년 됐다고 하는데 그것도 못 믿겠는데 여기서 오늘 여행은 못할, 못하죠 우리가. 맞죠? 네. 못합니다. 여기서 그냥 와본 거고. 아씨. <laughs> 여기서 여기서 일 층에다가 텐트 딱 두 개 이제 베이스 캠프 딱 쳐가지고 이 박 삼 일 딱 한번 버텨보는, 여기서 딱 전체적으로 보면 지구 종말 속에 살아남은 삼 인 딱 그런 컨셉으로 이제 딱 여유를 즐기려고 했는데 아, 안 됐습니다 이거. 아, 나이스.
아 진짜 이것만 보고 온 거라.
포항 지금 무슨 원피스에 나오는 캐릭터가 생겼어요.
뭐야?
해적 해적기인데?
그죠?
<laughs>
제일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배달이 되나 안 되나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여기 이제 가게 사장님이 주문 받았는데 뭐야 이 유령 마을은? 딱 이런 그 느낌. 저희는 이 궁금증을 풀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시도를 해봤지만
쿠팡이츠가 고객님이 계신 곳에 서비스를 준비 중입니다. 다른 지역에서 둘러보시는 건 어때요?
이 새끼들 안 되는 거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생각했던 대로 배달은 불가능하였지만 다른 플랫폼이 있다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위험을 감수하고 사실 확인을 하였습니다. 일 층.
<laughs>
오, 된다. 오, 세 개나 있어.
소름 돋겠지만 족발과 치킨 배달은 되는 모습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럼 여기 있었으면 우리 족발도 먹고 치킨도 먹고 다 먹을 수 있었던 건데 싹인데 그게. 자, 그럼 일단은 우리는 어디서 자야 되나 지금 조진 거예요 지금 왔는데. 이 사실들을 확인 후 든 생각은 과연 우리는 어디서 자야 할까였습니다. 근처 시골? 지금 여섯 시죠? 여섯 시 좀 넘었나? 재밌었을 것 같았는데.
진짜 너무 아쉽네요.
오씨 뭐예요 이거. <laughs> 우리 여기 간다니까 기대하고 온 거잖아요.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아쉽다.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들 겁대가리가 없어? 이것도 무서워하지 않나?
아 이거?
어디서 자야 될지 근처 시골 가서 또 이장님 만나가지고 한번 예, 딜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여기 이제 공사를 들어간다고 한, 하니까 일단 주인이 있어요. 이 방송 개구라였습니다. 이거 온 김에 구경 온 거라서. 사람 목소리 들리는데? 사람 목소리 들렸죠? 아, 트름 소리였어요? 어, 트름이 목소리 들리네. 어. <laughs> 소름이 돋게도 호황이 오토바이에 갑자기 엔진 경고등이 떴고 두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삼, 사 년 된 오토바이인데 지에스와 브이씨는 경고등 기능이 없다는 것이 다행이었습니다. 그렇게 인근 시골 마을에 도움을 청하러 도착을 하였고
아, 아 제가 여행하다가
네. 마을 어르신의 도움으로 이장님의 집과 연락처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주민분이 그 이장님 번호 알려주셔가지고 연락드렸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순조롭게 일이 풀리고
네. 안 된다는데요?
풀리지 않았습니다.
쉽지 않네. 근데 이거는 저희가 너무 급작스럽게 왔어요. 이게 다 안 돼가지고 다 꼬인 거죠. 그렇죠. 원래 원래 이런 거예요, 맞죠? 근데 매번 성공할 순 없잖아요. 그렇죠. 조졌습니다. 조졌어요. <laughs> 괜히 따라서 개고생하고 있네.
그러니까 뭔가 뭐라도 좀 해줘야 되는데.
예, 네, 개고생하고 있... 배고파요 지금?
되는 거죠.
아, 그래요? <laughs> 그렇게 주위에 뭐가 있는지 찾는 도중에 다행히 근처에 야영지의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새로 구입한 텐트를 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넓어요. 이 강원도 왜 이렇게 추워요? 얼어 돼질 것 같습니다 지금. 거짓말이나? 입김이 뭐 입김이. 일단 여기다가 오늘 자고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됐는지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주 오늘은 다 실패네, 다 실패. 나이스 합니다 진짜. <laughs> 뭐 왜 이렇게 뭐 결국 그래도 뭐 어떻게 찾았잖아요. 캠핑 용품도 쓸 수 있고. 근데 이 너무 커요. 이게 오토바이 안 실려요 이게 지금. 커서 좋긴 한데 하, 오토바이가 가지고 다니기에는. 일단 그래도 지금 치킨 시켰거든요. 그렇게 치킨 원정대는 떠나고 그들은 떠났습니다. 치킨을 가지러요. 저는 그동안 구입한 야전 침대를 대충 설치를 하고 십 도입니다. 십 도. 왜 십 도인지 모르겠는데 분명 저번 여행 갔을 때는 막 삼십 도 이상이었는데 밤에도 막 덥고, 근데 지금은 꽁꽁 싸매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텐트랑 이 야전 침대 하나 하고 이거 그건요, 침낭 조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지금 뭐 후리스 같은 재질이잖아요. 부직포. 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말로는 양털인데 조졌습니다 이거 진짜. 양털이 아닌데 이거? 면이에요 면. 천? 아, 조졌다 이거 진짜. 제가 생각했던 양털은 이런 거였는데 과연 새벽에는 온도가 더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릎 담요의 수준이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오 점 몇 달러 남았습니다. 아, 베개 샀다. 베개. 베개 보여드릴까요? 이게 베개입니다. <laughs> 바람 불어가지고 쓰는 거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외투나시 거랑 해가지고 오 점 몇 달러 남았어요. 좀 모아가지고 좋은 것도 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추울 줄 몰랐잖아요. 그죠? <laughs> 오늘 개고생을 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해줘.
아, 전 재밌어요, 이런 것도.
아니, 이장님이 우리를 안 받아줬기 때문에 이걸 먹을 수밖에 없었다. 상황이.
저만 들었잖아요, 그 <laughs> 말투를. 이야, 받자마자. 근데요, 뭐 이런 식이에요, 말투가. 와.
아니 근데 무슨 공사한다고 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더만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주인이 그러는데 뭘. 이거 우리가 정을 찾는, 찾는 프로젝트예요 이거 지금.
예?
정을 찾는 거예요, 정을.
예.
인간의 정을. 이번 편에는 다 틀어지고 너무 급한 면이 있었지 솔직히.
음.
솔직히 너무 무계획이었어요.
최대한 우리 계획 많이 세운 거예요.
이요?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요.
음.
와 진짜 강원도가 아 진짜 깜짝 놀란 게 너무 추워요. 진짜 말도 안 돼요 진짜. 와.
그렇게 추운 강원도에서 배때지를 뜨끈하게 만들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 줄 알았지만 오던데.
개쓰레기. 개쓰레기. 존나 추워 이거. 너무 쓰레기 이거. 너무.
어, 어디까지요? 입수?
아, 좀 세수 좀 할까 생각 중인데 지금. 머리 좀 한번 감으려고. 머리 한번 감으려고 가서.
오! 아, 까비. 아.
이게 바로 순발력이라는. 아주 나이스죠? 와, 뭐 신발이 떠다니는데 거기? <laughs> 신발 뭐예요?
아!
저는 딱 하시면은 그냥 여기서 슉 해가지고 반대편 알죠?
아,
싹 해가 제트스키처럼. 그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진짜.
<laughs> 아, 저는 아무 노래나 듣고 사잖아요. 음.
뭐 하세요? <laughs> 와, 저 저렇게 되기도 힘들다 진짜.
그렇게 물수제비 레슨도 좀 해주고 정리정돈을 하고 과연 일발 시동이 걸릴지. 이거죠. 이게 팔십오 년식이죠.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근처 읍내로 가서 할머니께 이 동네의 맛집을 추천받고 네.
뭐 밥을?
맛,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나도. 요, 요 이제 뭐 괜찮.
여기, 여기 괜찮아요? 점심을 맛있게 먹고. 아, 영상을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여기서 끝내야죠. 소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사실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종말 속 생존자 캠핑을 하고 싶었지만 이번 컨텐츠는 실패하였습니다. 워킹데드 알죠? 표현 도시. 다들 나이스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